여러분, 수시면접 최종 합격의 관문이죠. 생각만 해도 떨리고 긴장되지 않나요? 자기소개서가 사라지고 면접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면접장에 들어가면 돌발 질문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얼어붙어 버린다면 어떠시겠어요? 십 분 남짓의 짧은 시간, 그 순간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수년간의 노력이 무너질 수도 있겠죠. 입시 면접은 짧지만 치열한 전쟁입니다. 면접관은 단 몇 분 안에 여러분들이 어떤 학생인지 잠재력이 있는지 파악합니다. 따라서 효과적인 준비와 전략적인 연습이 반드시 필요하죠. 그렇지 않으면 불필요한 긴장으로 에너지를 다 써버리고 끝나고 나서 하, 이렇게 할 걸 하며 후회하게 되고요. 원하는 대학의 문 앞에서 고개를 숙일 수도 있습니다. 면접은 운이 아니라 훈련의 결과입니다. 스피치 아카데미 라엘의 수시 면접 과정은 단순히 예상 질문에만 답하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저 스피치 라엘이 십구 년 동안 쌓아온 노하우를 집약해 만든 면접 공식을 바탕으로 전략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런 공식 들어보셨나요? 진지 강포 공식, 와이이 법칙, 에스피, 에스알 법칙. 이 밖에도 여러 가지 공식이 있습니다. 이런 면접의 공식을 익히면 어떤 질문이 와도 방향성을 잃지 않고 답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 톤, 발음, 호흡, 속도 조절, 면접 예절, 인사 표정, 시선 처리, 신뢰감을 주는 비언어적 요소들, 돌발 상황의 대처법, 순발력 강화 훈련, 예측 불가능한 질문에도 침착하게 대응하는 훈련, 모의 면접, 즉석 스피치 훈련이 진행이 되고요. 지원 학교, 학과별, 답변 전략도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그룹 과정은 주 일 회 육 주 수업, 백십 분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요. 소수정의 다섯 명 이하로 구성이 됩니다. 일 대일 과정은 학생의 학생부를 기반으로 장단점을 집중 분석해 맞춤형 코칭을 도와드립니다. 매시간 모의 면접과 실습, 구체적인 피드백, 즉시 적용 가능한 개선 전략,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면접에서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만들어 드립니다. 실제 수강생들의 변화 궁금하시죠? 영상으로 함께 볼게요.
노인에 대한 인지력과 경제력과 운동 능력이 부족한 것을 개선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음. 또한 경제력 자립을 위한 정책이 마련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이런 외국 사례를 조사하게 되었는데요. 싱가포르에서는 스킬스 퓨처라는 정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지금까지 점수를 받기 위한 평가를 위한 공부를 해왔습니다. 진짜 외국어 공부를 하는 이유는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과 소통을 하며 다양한 문화와 가치를 배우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승무원이 되어서도 다양한 문화와 가치를 배우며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생일 이벤트, 새해 이벤트 등 기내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상당히 인상 깊었는데요.
라엘만의 차별점은 무엇일까요? 면접 수업은 많죠. 스피치 아카데미 라엘의 수시 면접 과정은 다릅니다. 첫 번째로 차별화된 스피치 공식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공식들이죠.
수백 명의 합격생을 통해 검증된 공식입니다. 둘째, 십구 년차 스피치 강사, 이십이 년차 입시 컨설턴트의 콜라보 수업이 진행되죠. 저 라엘과 입시 전문가 박정우 대표님이 함께합니다. 수시 컨설팅부터 면접까지 원스톱으로 올인원 시스템이 있고요. 입시 전략 스피치 훈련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합격시킨 경험이 많은 든든한 전문가가 여러분들의 합격을 도와드립니다. 면접 평가 분석 시스템, 특히 스피치 아카데미 라엘이 직접 개발한 면접 종합 역량평가 시스템으로 여러분들의 면접 답변을 빠르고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방향성을 제시해드립니다. 즉각적인 피드백과 성찰 훈련으로 연습 효과가 배가 됩니다. 스피치 아카데미 라엘의 수시 면접 과정은 여러분들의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기회는 선착순이니 놓치지 마시고요. 수시 면접은 단순히 암기한 답변을 읊는 자리가 아니죠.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진정성 있게, 임팩트 있게, 기억에 남게 전달하는 훈련이 필요하죠. 저는 여러분들이 나답게 나를 피알할 수 있도록, 그리고 끝나고 나서 아, 잘했다 라는 만족을 느낄 수 있도록, 무엇보다 합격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라엘과 함께 여러분들의 면접 합격의 기쁨을 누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